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좌우로 위아래로 날개뼈 주변 근육들을 풀어주는 거야. 어깨에서 똑똑거려.
왜?
뼈끼리 닿는 거지, 소리가. 근데 뼈끼리 닿는 건 통증이 없어, 원래.
음,
이렇게 한 번씩 해보면 돼.
몇 개씩?
오케이.
열다섯 개?
그냥 열 개씩 연습해봐. 웜업 하는 거니까. 팔 먼저, 플라이. 어.
이렇게?
조금만 더 앞으로. 그렇지. 가슴 앞에서. 오케이. 둘, 셋, 넷. 그렇지. 플라이 하듯이. 다섯, 여섯,
어깨에서 소리 나, 왼쪽 어깨.
일곱. 소리 나지?
응.
응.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나란히. 그렇지. 아홉, 열. 오케이. 스톱.
됐어?
응. 웜업 한 번 더 할게. 이게 앉아서 하는 플라이를 누워서 하는 거야.
어딜 둥글게? 손목?
팔꿈치를, 팔꿈치를 절대 쫙 펴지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경사를 위쪽으로 살짝 올려놓으면 가슴이 늘어나는 걸 조금 더 잘 느낄 수 있어서. 사 킬로그램로 하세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완전히 바닥에서 플랫에서 하는 것보다는 음. 경사가 조금 더 있으면 가슴을 조금 더 잘 늘릴 수 있지. 그렇지. 거기서 어 수직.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넷. 너무 밑으로 내려간다. 좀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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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얼굴 쪽으로, 얼굴 쪽으로. 그렇지, 거기, 거기야, 거기. 오케이. 쭉, 쭉, 쭉. 가슴이 열려야 돼. 그렇지. 내려갈 때 천천히 가봐, 천천히. Up.
어!
그래서 손목 이렇게 꺾이잖아. 주먹 쥐고 팔꿈치 먼저 가봐. 팔꿈치 먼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가슴 열어. 확장시켜. 가슴. 스톱. 여기서 이제 그만 가야 돼. 더 가면 안 돼. 그렇지. 가슴 확장시켜. 좀 더 가자. 그렇지. 팔꿈치가 어깨랑 이 내려갔을 때 지면이랑 수평이 되는 위치면 더 안 내려가도 가슴은 늘어나. 지금 너무 안 가는데? 무거우면 뭐 무게 낮춰. 어.
끝난 거 아니야?
무슨 끝나? 무슨 소리야?
몇 개 했는데?
운동 대충 할 거야? 오늘 개수를 안 셌는데 뭘. 빨리 와. 아, 정확하게 가르쳐줘야지. 어. 응. 손목 살짝 말아주고. 그렇지. 팔꿈치. 거. 가슴 확장. 그렇지. 봐봐. 여기서 더 가야 돼. 여기까지 와야지. 겨드랑이가 늘어나. 안 와. 발바닥 힘줘. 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렇지. 발바닥이랑 엉덩이가 딱 고정이 돼 있어야 상체 운동을 하지. 그렇지. 다섯 개만 해봐. 그렇지. 하나, 둘, Let's go. 셋, 넷, 오케이. 삼 킬로그램로 해야 돼?
응.
오케이.
여기가 늘어나.
어디?
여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쇄골 라인이랑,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보면 손목이 위로 좀 꺾여 있으니까 이, 이 손목을 이렇게 하면 지금 덤벨 꺾이잖아.
이렇게. 어.
덤벨 수평. 그렇지. 그렇게 해서 팔꿈치가 먼저 떨어지게 천천히 가슴을 열어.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닫아?
하나. 어깨랑 팔꿈치랑 손목이 수직이 일자가 될 수 있게끔 다시 올라와. 그렇지. 내려갈 때 덤벨이 먼저 떨어지면 안 돼. 팔꿈치가 먼저 내려가야 돼. 그렇지. 오케이. 팔꿈치가 어깨 쪽으로 가지 말고 팔꿈치가 가슴 쪽에 있어야 돼. 밑으로 좀만 내려. 팔꿈치. 아니, 거기 위에잖아.
밑으로?
어, 그렇지. 아래로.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가야지. 오케이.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고 한번 내려가 봐봐.
응.
운동 시작해봐. 그랬을 때의 느낌과 체크.
응. 응.
새끼손가락이랑 이 네 번째 약지 거기에다 힘주고 내려가 봐. 운동 다르지?
응.
어, 엄지랑 검지에 힘을 주면 어깨 전면부터 해서 쇄골 라인까지 힘이 다 들어가. 내려가 봐.
응.
내가 선택하는 거야. Up. 근데 초보자들은 무조건 그립을 세게 가, 다 쥐어야 돼. 왜냐면 덤벨이 빠지면 안 되니까. 근데 우리는 지금 가벼우니까 여기에 새끼랑 거기 새끼 쪽 이 손바닥 있지?
응.
여기다가 힘을 주고 내려가 봐. 그럼 가슴 쪽으로 좀 더 잘 열리지.
응.
그러니까 가슴 운동이니까는 원래는 엄지랑 검지보다는 이 세 손가락에 힘이 더 많이 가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쇄골 라인이랑 위쪽 가슴에다 내가 타겟을 좀 더 주고 싶다. 그러면은 세 손가락보다는 엄지랑 검지의 그립에 힘을 잘 줘야 돼. 그래야지 이 어깨 쪽부터 쇄골 라인에 신경이 살아나.
어.
디테일, 디테일.
음.
어, 디테일이 힘이다.
응.
오케이, let's go. 근데 이제 초보자들은 그립이 빠지면 안 되니까 어차피 거기에 자극이 다 가는데 못 느끼는 것 뿐이거든. 그러니까 주먹을 다 잘 쥐어야지. 덤벨이 수평이 되게끔. 손목이 빠지지 않게끔. 그렇지. 오케이. 자, 다섯 개만 더 해보자. 하나, 둘. 덤벨은 균형을 계속 잡아야 되니까 내가 이제 운동을 할 때 계속 집중을 해야 돼.
응.
안 그러면 어깨가 불안해지니까. 그래서 덤벨은 무게를 많이 안 들어도 운동이 힘들다고. 중력을 또 내가 저항을 해야 되잖아. 그렇지. 두 개 더.
그렇지. 하나 더 똑같은 궤적으로. 내려갈 때 버티는 게 운동 효과 훨씬 커지지. 올라갈 땐 조금 빨라도 돼. 안을 때는 조금 더 힘있게 한 번에 돌아와 봐. 그러면 에너지를 더 많이 쓴다고. 그렇지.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끙끙거리지 말고. 그렇지. 하나만 더 해보자. 천천히 갔다가 조금 빠르게 올라와. 그렇지. 이때 반동 주지 말고 빠르게 그냥 올라와. 그렇지. 오케이. 스톱. Good job. 자, 덤벨로 이제 플라이를 끝내고 어깨 운동 스미스 머신으로 shoulder press, military press라고도 하는데, 자, 어깨 전면에다 타겟을 주고 뒤로 미는 거야. 머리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쇄골 라인을 만들어주는 운동. 오케이. 생각하는 것보다 팔꿈치가 조금 앞에 있어. 그래서 머리 위로 밀어. 그렇지. 체크돼? 둘, 그렇지. 그렇게 해서 밀어내야지. 셋, 넷, 다섯, 여, 일곱. 그렇지. 여덟. 좋아, 좋아. 아홉, 열. 좋다, 좋다. 하나, 둘, 셋. 스톱. 내려와봐. 이제 이렇게 밀어. 얼굴 앞으로 떼봐. 얼굴 앞으로 떼봐. 어, 밀어. 그렇지. 머리 떼. 그렇지. 어. 세 개. 어. 두 개. 그렇지. 코까지만 딱 내려와고. 한 개. 그렇지. 걸어. 팔꿈치로 손바닥을 밀어 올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덤벨을 이 손목으로 밀려고 하니까 이 어깨로만 힘이 들어간다 생각하는데 그러면 어깨가 다친다고.
응. 음.
팔꿈치로 손바닥을 받쳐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빠지잖아. 이러면 어깨가 어떻게 돼?
뒤로 빠져.
팔꿈치가 뒤로 <laughs> 빠지는 거지 어깨가 뒤로 빠지는 거야. 음, 그러면 어깨가 여기가 그렇지 이렇게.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팔이 이렇게 안으로 회전을 하니까 어깨 이 앞쪽이 힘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그게 아니야. 그거는 그 공간이 좁아지면서 부딪히는 거야.
음.
다친단 말이야. 그래서 손바닥이 팔꿈치라 그냥 손바닥을 이렇게 받쳐주기만 하면 돼. 수직으로. 그러니까 수직으로 저항만 그냥 해주면 돼.
음. 음.
이렇게 밀 때. 근데 이게
다 계속 뒤로 빠?
무게를 바로 어깨로 받치니까 어깨가 다칠 확률이 높아진다고. 이렇게 리스크가.
음.
팔꿈치로 손바닥을 받쳐주면 돼. 어깨는 저절로 힘이 들어가. 역학적으로. 그래서 그냥 내려올 때 팔꿈치가 이렇게 손바닥을 받쳐줘야 어깨 힘이 들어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발이 신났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뭐라는 거야?
발이 신났다고.
발 신났지. 리듬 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와, 아, 아, 후, 하나, 둘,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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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고개 가만히 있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립 바꿔. 하나, 둘, 셋, 넷, 세게, 다섯, 멀리 던져, 여섯, 던져, 우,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저항점이 멀어야 힘이 잘 전달되지. 왜? 멀면 멀수록 힘이 훨씬 더 커지잖아.
<laughs> 숨 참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 더 펴야지. 일곱, 다 펴지기 직전. 팔 앞으로 좀만 내밀어. 팔 앞으로 내밀어. 팔꿈치, 팔꿈치를 앞으로 좀만 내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더 펴야지. 더 펴야지. 팔꿈치 밑으로. 그렇지. 그렇지. Let's go. 어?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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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상체 뒤. 상체 뒤로. 하나. 열 개 남았다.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고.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스톱. 팔꿈치가 너무 흔들리니까 안정감이 떨어지잖아.
어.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운동을.
고정이 안 돼.
동석이 형 아니니? 그 정도 팔은?
아, 그럼 동생. <laughs>
우와, 씨. 팔꿈치 겨드랑이 옆에 딱 고정시켜서 살짝 앞쪽에 놓고 상체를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 하면 운동 범위가 줄어들잖아. 내가 여기서 이만큼 당길 수밖에 없으니까 살짝 열어, 가슴을. 그리고 끝까지 다 피기 직전까지가 이렇게. 이렇게 당겨야지. 손목을 봐봐. 앞에서 봐봐. 앞으로 와서. 손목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손목 이게 중립이 아니야. 왜 팔꿈치 바깥쪽에 있잖아. 이렇게 해야지 손목이 팔꿈치랑 중립이지.
음.
이렇게 해놓고 당겨야지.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그래야 팔에 힘이 가. 밖에서 봤을 때 팔이 얇아 보일 수 있게.
아,
나는 이제 좀 두껍게 만드는 거고. 됐어?
음. 나도 두껍게 만들어.
아홉.
아홉, 열, 하나, 둘,
이렇게 몸을 다 고정시켜 어깨 내려놓고 팔만 접었다 폈다 해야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땀나. 우. 자, 선수 입장. 따란딴, 따란딴. 손목 꺾지 말고, 그렇지. 하나, 둘, 더 펴. 셋, 더 펴야지 이완이 안 되잖아. 넷, 더 펴야지 펴, 펴.
어!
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포기하지 마요. 오케이.
아!
이거 오리 아니니? 안 보여. 두껍니?
얇아지긴 했네.
어?
얇아지긴 했.
얇아졌다니까 다리가. 그런 거. 다리가 얇아졌어.
매끈하네.
응?
매끈해.
다리가. 아, 본인 찍으려고 그러는 거니? 자. 옆에서 세우다 잡아야겠다.
강변